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야채 과일로 다이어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하다가 요요 현상이 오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확실하게 다이어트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삼 년 전에 시작했는데요. 삼 년이 지난 지금도 건강검진 체중이 정상 나오거든요. 야채와 과일을 주스로 만들어서 마시는 방법인데요. 하루에 한 번 아침 공복에 마시거나 식간에 한 번 마시면 끝! 감량은 천천히 하는 게 좋으니 삼 개월 이상 추천드려요. 건강 주스는 다양하게 소개되고 있어요. 파인애플, 생양파, 바나나를 이용한 주스도 있고요. 당근과 사과로 만든 벤나주스, 사과 비트 당근으로 만든 에이비씨주스, 파슬리와 레몬으로 만든 오일주스, 단백질 주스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성공한 디톡스 다이어트 주스를 소개합니다. 디톡스는 해독하는 거고요. 몸 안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는 거죠. 독소는 몸의 독소와 마음의 독소로 나누는데요. 스트레스나 분노 같은 건 마음의 독소예요. 그래서 독소를 배출하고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디톡스입니다. 중요한 것은 제철에 나는 채소와 과일을 이용하는 겁니다. 가능하면 로컬 푸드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과일은 껍질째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농약은요? 제대로 씻어야겠죠? 식사 대용일 때는 견과류 같은 단백질을 포함해야 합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자신의 신체 변화에도 관심을 가져야겠죠. 야채 과일 주스로 디톡스가 성공할 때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고 배변도 원활하고 잠도 잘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합니다. 야채나 과일은 자란 시기와 토양에 따라 같은 과일이라도 영양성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제철에 나는 것으로 조금씩 바꾸어서 이용합니다. 또 하나 생각할 것은 가능하면 로컬 푸드를 선택하는 겁니다. 로컬 푸드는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의 이동거리가 가까워서 신선도를 극대화한 식품인데요. 예를 들면 안성포도와 캘리포니아에서 온 포도를 생각하면 돼요. 오래 배 타고 온 포도보다는 오늘 따서 배송된 포도가 신선하겠죠? 로컬 푸드는 환경에도 도움이 됩니다. 환경적으로는 탄소 발자국, 즉 많은 에너지가 투입된 것을 배제하는 거죠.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제철에 나는 채소와 과일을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세요. 신선한 야채와 과일로 내가 만든 다이어트 주스. 생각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죠? 로컬 푸드는 농민과 소비자 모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겁니다. 둘째, 가능하면 껍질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껍질에는 섬유소가 풍부하죠. 사과 껍질에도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많다는 건 아실 건데요. 풍부한 펙틴은 혈당 수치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많아서 면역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과육보다 껍질에 포함된 영양성분이 네 배 높다는 자료가 있는데요. 과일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더 많은 영양성분으로 껍질을 만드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셋째, 잔류 농약은 충분히 씻어내야 합니다. 농약은 환경 호르몬의 역할을 하죠. 호르몬도 아닌 것이 호르몬처럼 작용해서 정상 호르몬의 역할을 방해하는 거죠. 암 발생이나 기형아 발생의 원인 물질입니다. 흐르는 물에 씻는 것보다는 물에 담그는 것이 농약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너무 오래 담그면 수용성 비타민이 빠져나오니 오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넷째, 식사 대용일 때는 견과류 등의 단백질을 포함해야 합니다. 견과류는 지방이 많은 식품이지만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다양한 무기질도 들어있어요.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비타민 E는 유해산소에서 세포를 보호합니다. 특히 아몬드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서 단백질과 식이섬유 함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칼슘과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요. 식욕 억제 호르몬의 민감성을 높여서 다이어트에 많이 사용하죠. 마지막으로 고려할 것은 개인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주스를 마셔도 효과가 좋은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죠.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자신의 몸 상태에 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디톡스 주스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기본적으로 양배추, 도마도, 당근, 브로콜리 등 야채와 과일을 이용합니다. 저는 제철에 나는 과일과 야채로 일부 교체하는데요. 제철에 나는 것은 영양분도 많고 저렴하고 싱싱하죠.
야채는 잘 씻고 잘라서 살짝 익힙니다. 단호박이나 연근을 사용할 때도 익혀요. 생채소의 체내 흡수율은 오 퍼센트 정도이고요. 삶았을 때 육십 퍼센트가 흡수된다고 합니다. 삶아서 갈면 체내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과, 바나나, 딸기 등의 과일을 익은 채소와 같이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쉽죠? 맛은 어떨까요? 저는 참 맛있습니다. 달지도 않고 싱싱한 야채 과일의 건강한 맛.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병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는 신체적, 정신적 독소가 몸에 쌓일 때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되면 병에 걸리겠죠? 반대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도 몸에 독소가 쌓이면 병이 됩니다. 식성 따라 취향 따라 자신에게 맞는 신선한 야채와 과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다이어트 식단을 병행하면 더 효과적이지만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충분한 야채와 과일만으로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